안녕하세요. 맨날 수리합니다. 저번 시간에 컴퓨터 견적을 짜기 전에 꼭 알아야 하는 용도별 PC 사양과 브랜드 피씨와 조립 피씨의 장단점, 차이, 이십만 원 싸게 사는 팁까지 말씀드렸는데요. 아직 안 보셨다면 꼭 보셔야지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오늘은 실제로 컴퓨터 견적을 짜는 방법과 호환성이나 주의사항 등을 실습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임의적으로 게임용 주요 스펙을 정해봤고 씨피유만큼은 조금 부담되실까봐 아이 파이브로 맞췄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다나와나 컴퓨존 같은 데서 견적을 짜고 구매하시면 되는데 저는 다나와 기준으로 갈게요. 일단은 샵 다나와에 접속하신 다음에 맨 위에 PC 견적을 클릭하고 오른쪽에 보시면 부품별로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는데 윈도우 빼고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 다 빼고 이렇게 딱 본체만 견적을 짤 겁니다. 부품은 일곱 가지만 선택할 건데요. CPU, 메인보드, 케이스, 메모리, 글카, 에스에스디, 파워 순으로 짜보겠습니다. 먼저 이 씨피유는 두 곳의 제조사가 있는데요. 인텔은 성능, 에이엠디는 가성비 또는 인텔은 게임용, 에이엠디는 작업용이라는 말이 있었는데 지금은 에이엠디도 성능이 많이 좋아졌다고 하니까 개인 취향이나 상황에 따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씨피유를 클릭하고 인텔을 볼게요. 인텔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종류가 되게 많은데 딴 건 몰라도 이런 모델명 보는 방법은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 맨 앞에는 인텔 제조사, 그 다음에는 브랜드, 그 다음에 아이 쓰리, 아이 파이브 같은 등급, 그 다음에 구 세대, 이 숫자 앞에 구도 구 세대입니다. 육백은 성능 지표, 그 다음에 문자는 제품 특징이나 용도를 의미합니다. 또 아이 쓰리, 아이 파이브, 아이 세븐 같은 등급은 아반떼나 소나타, 그랜저 이렇게 볼 수 있고 세대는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연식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성능 지표는 엔진 정도가 되겠죠. 제품 특징은 기타 옵션 등으로 보시면 됩니다. 에이엠디도 마찬가지인데 아이 쓰리, 아이 파이브가 아니라 라이젠 쓰리, 파이브, 세븐 이렇게 나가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사실 이 뒤쪽에 붙는 제품 특징은 이렇게나 많은데 필요하신 분은 잠깐 정지해서 보시고 요거는 넘어갈게요. 이 초만 멈추겠습니다. 일 초, 이 초. 자, 그러면 저는 아까 정했던 아이 파이브의 십일 세대를 선택하겠습니다. 첫째 줄에 없으니까 펼쳐가지고 아이 파이브의 십일 세대를 선택하면 이렇게 해서 목록이 나오는데요. 그러면 거의 비슷하긴 한데 아까 말했던 성능 지표가 다르죠? 여기는 사백 대, 육백 대. 이 차이는 코어나 clock 수 등에 비례하는데 이쪽은 육 코어의 기본 clock 이 점 육 헤르츠, 육백 대는 육 코어의 삼 점 구 기가헤르츠죠. 코어는 일하는 사람의 수, 최대 clock은 그 사람의 힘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더 깊게는 안 갈게요. 여기서 적당히 기본 쿨러랑 같이 있는 걸 선택하겠습니다. 이때 여기 써있는 소켓수가 가장 중요한데요. 요거는 소켓 천이백인데 이 광고 쪽에는 소켓 천칠백도 있죠? 요거는 메인보드 호환성 때문에 꼭 체크를 해두셔야 됩니다. 저는 아이 파이브의 십일 세대 소켓 천이백을 담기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쪽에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자, 이제 메인보드를 클릭하고 아까 소켓 천이백이었죠? 여기에 인텔 소켓 천이백을 클릭해서 호환성에 맞는 것만 나오도록 합니다. 맨 위에 두 줄은 광고니까 조심하세요. 소켓수 천칠백 사시면 절대 안됩니다. 물론 씨피유가 소켓수가 천칠백이면 이것도 천칠백을 사는 게 맞죠. 우리는 천이백 중에서 고르시면 됩니다. 참고로 에이엠디 씨피유는 소켓 에이엠 파이브나 에이엠 포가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메인보드에서도 에이엠 파이브나 에이엠 포에 맞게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메인보드 에이엠 파이브나 에이엠 포 요게 꼭 맞아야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인텔 소켓 천이백짜리 메인보드에서 이런 소켓 다음으로 규격도 중요한데요. 즉 메인보드의 사이즈, 여기는 엠 에이티엑스, 요게 케이스랑 안 맞으면 장착이 안됩니다. 이 메인보드 규격은 네 종류가 있고 제품명 밑에 이렇게 써있는데 지금은 체크만 해두세요. 그 다음에는 제품명 같은 걸 클릭해서 이쪽에 조금 내려보시면 구매 가이드가 있는데 클릭해서 이렇게 주요 스펙을 한번 살펴보세요. 메모리 규격이나 최대 용량, 디스크나 피씨아이 환경 규격도 다시 한번 보고, 내지는 포트나 슬롯 같은 걸 보시면 좋은데 요즘 것들은 거의 부족하지 않을 겁니다. 아니면 제품명 밑에 설명을 클릭해서 이렇게 한눈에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담기. 자, 이제 케이스를 볼게요. 아까 메인보드가 엠에이티엑스였죠? 요거를 체크. 근데 요거는 씨피유처럼 딱 일 대일로 맞아야 되는 게 아니라 케이스가 크면 대부분 맞습니다. 미들 타워는 이에이티엑스를 못 쓰고, 미니 타워는 요것도 못 쓰고, 미니 아이티엑스는 요것도 못 쓰고, 딱 요것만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빅타워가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당연히 통풍이나 확장성은 좋겠지만 공간 낭비가 심하고 금액도 조금 비싼 편입니다. 제일 작은 거는 당연히 통풍이나 확장성에 불리하지만 공간 효율이 좋고 좀 이쁘죠. 그래서 미들 타워가 보통 무난하긴 한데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엠에이티엑스 찍고 저는 미들 타워로 갈게요. 메인보드는 세 가지가 지원되죠. 미들인데도 조금 큰 것들은 이에이티엑스까지 지원됩니다. 그 다음에 두 가지 더 봐야 하는데요. 케이스가 글카보다 작으면 글카가 설치가 안되니까 케이스의 최대 지원 길이, 지피유 장착 길이가 글카보다 긴 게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끼웠을 때 이런 모습이 돼야 되는데 사이즈가 이렇게 돼 있으면 글카가 케이스보다 기니까 장착이 안 되겠죠? 한 번 더 정리하면 글카가 케이스보다 짧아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파워 서플라이도 케이스 공간보다 크면 안 되니까 케이스의 파워 장착 길이보다 파워 서플라이 깊이가 더 짧은 게 맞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에 사실 쿨러 쪽도 있는데 우리는 기본 쿨러로 갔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래서 케이스는 저는 화려한 것보단 깔끔한 게 좋고 지피유 너비가 요거는 삼백삼십팔 밀리미터라서 요걸로 갈게요. 담기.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인데요. 일단 사양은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로 가기로 했죠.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말했던 글카의 길이인데 아까 케이스가 삼백삼십팔 밀리미터로 넉넉한 편이라 대부분 길이가 맞습니다. 삼백 밀리미터, 이런 것들은 삼백이십삼 밀리미터, 삼백이십 밀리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보실 건 이쪽에 피씨아이 버전인데요. 대부분 사가 많고 이쪽도 사죠. 이게 메인보드에도 똑같이 맞아야지 제 성능을 낼 수 있는데 우리가 골랐던 메인보드도 피씨아이 포로 잘 맞습니다. 요게 삼밖에 없어도 꽂히고 동작엔 문제가 없는데 약간 제 성능을 못 낼 뿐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 고민되는 게 제조사인데요. 요것도 씨피유처럼 두 가지입니다. 커뮤니티를 살펴보면 엔비디아의 지포스는 안정적이고 최적화가 잘 됐다는 의견이 많고 에이엠디의 라데온은 가성비는 좋지만 약간 불안정하다 이런 의견도 있는데 이것도 의견이 분분하니까 원하시는 게 있다면 한 번 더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지포스는 엔비디아의 brand name이고 라데온은 에이엠디의 brand name입니다. 이렇게 지포스, 라데온. 근데 이 앞에 붙은 아수스나 엠에스아이, 조탁, 이엠텍 이런 것들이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엔비디아와 에이엠디는 글카의 기본 칩셋만 제공하고 메인보드나 전원부, 케이스, 쿨링 팬까지 완성하는 게 이런 제조사들입니다. 삼성 노트북이어도 씨피유는 인텔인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그래픽카드의 보조전원 포트 개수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실제 사진부터 보면 그래픽카드에 이렇게 생긴 구멍에 파워 서플라이에서 나온 케이블을 꽂아야 되는데요. 이 경우에 커넥터는 육 핀인데 포트가 여덟 개, 여덟 개, 총 열여섯 개라 안 맞죠? 요거는 글카 모델마다 구멍 개수가 다르고 파워 서플라이에 따라서 이렇게 핀 개수가 모자라거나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런 젠더를 쓰면 육 핀에서 팔 핀으로 만들 수는 있지만 웬만하면 순정이 낫겠죠? 이제 사이트를 보면 제품명 밑에 설명을 클릭해서 아까 말했던 피씨아이 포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정격 파워 칠백오십 와트 이상 써있죠? 그리고 전원 포트가 팔 핀에 두 세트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파워 보는 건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여튼 저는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칠공 티아이 중에서 저렴하면서 그래도 인지도가 있는 기가바이트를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에스에스디인데요. 이 점 오 인치보다는 엠 닷 투가 빠르고 사타보다는 엔브이엠이가 빠르긴 한데 메인보드 슬롯이 지원되어야 합니다. 한 오 년 전에는 메인보드에 엔브이엠이 슬롯은 있는데 사타만 인식되는 경우가 있었지만 지금은 엔브이엠이 인식이 다 되니까 제조사나 용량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백 기가로 갈 거고 이렇게 추려서 인지도가 높은 삼성전자로 갈게요. 담기. 제가 잘라서 편집하느라 아까 담았던 것들이 빠져있는데 이따가 한 번에 정리할 거니까 양해해주세요. 그 다음에 램인데요. 요거는 가장 중요한 게 디디알 버전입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디디알 포 또는 파이브가 있는데요. 아직 메인보드에서 파이브를 지원 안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메인보드의 디디알 버전도 같이 확인해줘야 됩니다. 램이 디디알 포면 메인보드도 디디알 포여야 됩니다. 아까 메인보드 할 때 말씀드렸어야 되는데 이쪽에 제품명 밑에 설명을 클릭하신 다음에 디디알 버전, 디디알 포죠. 그 다음에 최대 클럭수, 메모리 슬롯 개수 네 개, 용량은 최대 백이십팔 기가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슬롯은 거의 두 개 이상일 거고 최대 용량도 육십사 기가는 넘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메모리, 램을 디디알 포에 팔 기가 두 개를 선택할 건데요. 무난한 삼성 거 두 개를 선택하겠습니다. 담기 두 개 이렇게. 자, 이제 파워 서플라이인데요.
저는 칠백오십 와트를 하기로 했죠. 이쪽에 선택해서 요거는 글카별로 권장 용량이 다르니까 댓글을 꼭 봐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아까 케이스 할 때 깊이 보라고 했죠? 이쪽 제품명 밑에 설명을 한번 클릭해서 펼친 다음에 깊이 백사십 밀리미터, 여기도 백사십, 하지만 이렇게 백육십오 밀리미터인 것도 있으니까 케이스의 깊이까지 꼭 같이 확인해 주세요. 그 다음에 아까 그래픽카드 얘기할 때 전원 포트랑 핀 개수가 중요하다고 했죠? 여기서도 밑에 설명을 클릭하면 보조전원이 팔 핀에 두 세트가 있다고 하죠. 사 플러스 사는 원래 한 짝은 사 핀인데 레고처럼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사진으로 한번 볼게요. 이쪽은 뒷면, 이쪽은 앞면인데 브이제이 일, 이, 삼, 사 여덟 개씩 네 개씩이나 있으니까 삼십이 개 충분히 있죠? 아까 글카가 팔 핀이 두 개였으니까 이쪽하고 이쪽에 꽂고 여긴 그냥 남으면 되니까 호환이 맞는 겁니다. 케이블은 이렇게 따로 오니까 이쪽에 꽂고 글카에 꽂고 하시면 됩니다. 저는 칠백오십 중에 그래도 저렴한 이쪽을 담겠습니다. 이쪽도 용량이 같고 금액이 비슷하다면 제조사를 비교할 수도 있는데요. 이것도 제가 어디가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의견이 분분하니까 한 번씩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세하게 견적을 짜봤고 약 백오십구만 원 정도인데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게 전문가가 아니라면 이 기본 조립과 일 년 무상 방문 출장 에이에스 요거는 반드시 추가를 해주세요. 담기. 기본은 사만 구천 원, 프리미엄은 육만 원인데 무상 출장 삼십 일 추가랑 출장 기사님이 좀 더 빨리 온다는 메리트가 큰 것 같은데 이 만 원을 추가할지 말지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기본으로 갈 거고요. 이렇게까지 하고 호환성 체크를 한번 해주세요. 이렇게 문제가 없다고 다 뜨면 합격이지만 그래도 불안하다면 이쪽에 PC 구매 상담을 클릭해서 이렇게 페이지가 자동으로 넘어오는데 밑에 캡처가 자동으로 들어오니까 이런 식으로 간단히 호환성 문의를 하셔도 좋습니다. 등록. 하지만 어차피 조립도 신청했으니까 뭔가 호환성 문제나 하자가 있다면 배송하기 전에 연락이 올 겁니다. 어쨌든 한 번은 켜보시고 보낼 거니까요. 이제 불안한 마음은 좀 사라지셨죠? 그럼 이제 백육십사만 원 정도가 나왔는데 참고로 현금 최저가입니다. 카드 최저가는 이렇게 한 육만 원 정도가 더 비쌉니다. 저는 현금 최저가로. 자, 이제 견적 저장을 누릅니다. 견적함을 만들어야 하는데 원하는 이름을 적고 생성하기를 클릭하고 이거를 체크해서 저장을 누르시면 확인, 페이지가 자동으로 넘어옵니다. 맨 밑에 보시면 우리 윈도우는 선택 안 하기로 했죠. 요거는 댓글 보고 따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쇼핑몰별 견적 비교 구매하기 클릭. 이제 실제 쇼핑몰을 고르시면 되는데 무조건 싼 거보단 점수나 후기를 이렇게 클릭해서 같이 살펴보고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업체를 선택했다면 구매하기를 클릭해서 정보를 입력하고 결제하시면 끝입니다. 아니면 나한테 싸게 팔 업체를 찾는 역경매라는 것도 있는데요. 홈페이지 위쪽에 역경매를 클릭해서 PC 견적내기, 아까처럼 한 개씩 견적을 짜고 저장할 수 있습니다. 제목, 제목을 쓰고 저장하기, 나중에 불러오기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선택하고 불러오기, 여기도 호환성 한번 봐주시고 견적 신청하기, 이제 글 올리시고 원하는 업체를 고르시면 됩니다. 금액이 부담된다면 제일 비싼 글카나 CPU 순으로 낮추는 게 빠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같은 스펙에 브랜드를 바꾸면 사십삼만 원 정도를 다운시킬 수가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에이엠디가 좀 저렴하고 국내보단 외산이 좀 더 저렴합니다. 그 중에서도 품질이 프리미엄급이고 가격 경쟁력이 좋은 에이수스 위주로 짜봤습니다. 물론 성능 차이가 조금씩 있겠지만 최대한 비슷한 스펙으로 맞췄고요. 자, 좀 더 자세히 볼까요? 먼저 메인보드 에이수스 프라임 비 오오공 엠 케이. 기본적으로 에이수스 프라임 시리즈는 포괄적인 컨트롤이 강점이라 대부분의 시스템 설정을 조정할 수 있고 바이오스에서도 대부분의 옵션을 제공합니다. 이 메인보드는 마이크로 에이티엑스인데도 에이엠디 라이젠의 잠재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게 설계됐고 전원부까지도 탄탄해서 내구성도 좋습니다. 메모리는 디디알포로 슬롯도 네 개나 있고 최대 백이십팔 기가까지 지원되니까 웬만한 게임은 물론 쓰리디 작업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슬롯도 이렇게 두 개라서 한 개는 C드라이브, 한쪽은 D드라이브로 해서 효율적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인터페이스도 피씨아이 포로 대부분의 그래픽카드 성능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죠. 특히 back panel은 유에스비 포트가 여섯 개인데 가운데 두 개는 유에스비 삼 점 이 젠 투라서 속도가 더 빠릅니다. Warranty도 삼 년이라 넉넉합니다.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라데온 알엑스 육천칠백 엑스티 디 식스 십이 기가. 일단 에이엠디 알디엔에이 투 아키텍처로 설계돼서 조명이나 그림자, 반사 같은 디테일까지 생생하고 씨에이에스 기능까지 있어서 시각적 품질까지 완벽합니다. Ray tracing으로 더 현실감 있게 보여지는 건 덤이죠. 기본적으로 cooling fan은 두 개인데 첨단 Axial Tech Fan이라 쿨러 팬이 더 많고 넓어져서 cooling 효과가 더 좋습니다. 특히 피씨비가 알루미늄이고 backplate가 스테인레스 스틸이라 휨 걱정은 물론 부식에도 아주 강하고 열 배출에도 탁월합니다. 게다가 지피유 bracket도 핵심적인 연결부를 잘 잡아줘서 안정성도 뛰어납니다. 또한 에이수스 전용 util로 그래픽카드를 더욱 최적화시키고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어서 활용도도 높습니다. 백사십사 시간의 혹독한 검증을 거친 만큼 warranty도 삼 년 동안 보장됩니다. 자, 그 다음에 power supply 에이수스 터프 게이밍 칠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브론즈. 거의 고문 수준의 테스트를 거친 군용 등급의 내구성을 자랑하고 글카에도 있던 Axial Tech Fan이라 냉각 효과는 물론 수명도 깁니다. 게다가 피씨비 기판에 코팅까지 돼 있어서 습기나 먼지, 파편 등에도 버틸 수 있고요. 심지어 warranty가 삼 년도 아닌 육 년이라 안심은 물론 자신감까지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런 부품들을 보호해주고 방열과 디자인을 담당하는 케이스 에이수스 에이피 이공일 블랙 버전입니다. Middle tower 케이스로 마이크로 에이티엑스 보드를 지원하는데 글카는 삼백삼십팔 밀리미터, 파워는 백팔십 밀리미터까지 지원될 만큼 넉넉해서 공간 효율이나 확장성도 좋습니다. 사이즈도 컴팩트해서 책상 위에 올려도 될 만한 크기고 화려하지 않고 깔끔해서 사무실에서 쓰기도 좋습니다.
특히 앞뒤 좌우 이런 식으로 모든 면이 메쉬 패널인데 이런 구멍, 타공이 총 오만 육천 개에 쿨링 팬도 최대 여섯 개로 쿨링 효과가 요것보다 좋은 게 있을까 싶습니다. 이 본체의 덮개 패널은 도구 없이 양옆으로 열 수 있어서 설치나 관리가 쉽고 하단에 먼지 필터가 이런 식으로 있어서 청소도 아주 용이합니다. 게다가 인프라가 짱짱한 대원씨티에스에서 유통하기 때문에 에이에스도 빠르고 확실합니다. 이렇게 해서 컴퓨터를 합리적으로 구매하는 과정과 견적까지 세세하게 말씀드렸고 설명란에 타임스탬프랑 견적들 넣어놨으니까 편하게 참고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하나씩만 부탁드리고 기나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